안녕하세요. 프레스티지를 시작하고 다시 한번 또 최강 부품 탄소 단계로 진입을 했습니다. 현재 딱 중간 단계인 이십이 단계에 들어와 있고요. 공중으로 날아가는 레이저 조합을 사용을 해봤었는데 요번에 준비한 조합은 바로 근접 무기 중에 최강이라고 할 수 있는 블레이드 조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블레이드 조합 같은 경우는 우선은 볼더가 하나가 필요한데 이렇게 무기 슬롯이 두 개가 있고 거기다 가제 슬롯이 하나가 있는 요런 차체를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편이고요. 그래서 블레이드를 이렇게 무기 슬롯에다가 두 개를 딱 달아주게 되고, 요렇게만 하고 써도 되겠지만 부스터를 쓰고 안 쓰고의 차이가 상당히 좀 큰 그런 조합이기 때문에 우선은 부스터가 없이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상대방도 블레이드 조합인데 지금 특징이 아래쪽 하단 부스터를 달고 있는 상태죠. 없는 상태로 이렇게 붙게 되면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출발! 부스터를 쓰는 상대가 이렇게 먼저 선타가 들어가게 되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부스터가 없는 상대랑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선타가 오, 먼저 들어갔네. 좋았어. 요게 또 차체 크기나 이런 거에 따라서 이렇게 영향을 좀 받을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 부스터까지 장착을 해서 자, 원래 기본적으로 사용을 하는 요 블레이드 조합으로 한번 대결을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레이저랑 대결인데 체력이랑 공격력이 전부 다 뒤처지는 상태죠. 그러고 보니까 상대방이 블레이드도 하나 달려있는 상태인데 부스터를 달고 먼저 선타를 치면서 제압할 수 있을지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출발! 부스터가 딱 들어가게 되면 뒤집혀버리죠? 그렇지. 스펙이 전체적으로 좀 불리하긴 했는데 이게 부스터를 달고 가면은 거의 로켓처럼 선타 효과를 가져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번에는 로켓을 세 개나 달고 있는 원거리 상대랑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바퀴도 작기 때문에 부스터를 달지 않으면 무조건 질 것 같고요. 지금 체력이 좀 높은 거를 활용을 해서 부스터를 쓰면 아마 선타를 비슷하게 칠 것 같은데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출발! 자, 먼저 선타를 똑같이 치고, 그렇지. 로켓 상대로도 그렇게 크게 뒤처지지 않는 블레이드 조합이죠. 요번에는 일반 로켓의 앞쪽에 리펄스를 달고 있는 고래 차체가 등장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뒤로 넘어가기만 하면은 블레이드의 장점이 제대로 나올 텐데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출발. 자, 뒤로 딱 넘어가게 되면은 아, 아 요게 바퀴 크기를 좀 조절을 해서 뒤집히지 않게도 할 수가 있는데, 요게 상당히 다양한 종류의 차체가 나오다 보니까 요렇게 로켓처럼 데미지가 한 방 한 방이 큼직하게 들어가는 그런 근접무기라서 현재 나와있는 스팅어나 드릴, 전기톱보다는 훨씬 효율이 좋아서 많이 쓰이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은 볼더 말고 다른 차체에도 쓸 수 있을지 한번 바꿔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길쭉한 차체들 같은 경우는 이게 블레이드 사거리를 활용하지 못하는 경우도 좀 발생을 하는 것 같아서 우선은 약간 몽땅한 피라미드로 준비를 해서 이렇게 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피라미드 차체로도 사용을 할 수 있을지 출발합니다. 피라미드로 아, 이게 못 넘어가죠. 역시나 차체가 약간 더 무게가 있어서 그런지 잘 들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요번에 요 서퍼 차량은 넘어갈 수 있을지 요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출발. 아, 요게 앞바퀴를 좀 더 키워야 되나? 요게 역시 차체가 아래쪽이 뾰족하게 튀어나와서 그런지 서퍼 상대로도 역시나 잘 튀어 올라가지 못하는 것 같고요. 그렇다면 요번에는 가장 크기가 작은 스니키 차체에 이렇게 결합을 해서 한번 활용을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아마 잘 날아갈 것 같은데 왜 볼더랑 더 자주 사용이 되는지 한번 알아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공중으로 뒤집혀버리네. 어, 그래도 이기긴 이기는데. 자, 요번에는 서퍼 차량이랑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과연 뒤집어질 수 있을지 출발합니다. 날라버리면 하면은, 아, 이렇게 몇 번 해보니까 스니키 차체는 작기는 하지만 약간 길쭉하기 때문에 상대방 차체 뒤로 넘어가기에는 약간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부스터를 두 개 달고 쓰는 조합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차체를 다 날려버린 상태라서 이렇게 체력이 십만이고 공격력이 사만인 상태로 간단하게 상자들을 하나씩만 더 결합을 해주고 챔피언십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와, 이게 많이 날라오기 때문에 강력한 요 공 상자들도 하나씩 다 결합을 해서 요 정도로 해주면은 일단 충분히 승률이 좀 나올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두 개를 다 결합을 해서 십일만에 거의 공격력을 오만까지 올린 상태로 챔피언십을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더블 로켓이나 요런 게 많이 나오는 구간이라서 즉시 승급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출발. 첫 번째, 오, 괜찮죠? 오, 요런 식으로 역시나, 어? 아, 이게 한 방에 잡아야 되네. 더블 로켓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 역시나 즉시 승급은 좀 힘든 건지. 잡으면 돼. 그렇지. 역시나 로켓이랑 붙어도 이게 빨리 붙어버리기 때문에 요런 것만 잘, 오, 막 빙글빙글 돌아버리는데, 와, 상대방 차체 위에서 춤을 춰버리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첫 번째 상대만 이겼으면 됐을 것 같은데 나머지는 스펙이 좀 비슷비슷하죠. 그렇지. 스펙을 조금만 더 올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돌려 돌려 돌려. 그렇지. 올라타버리면서 블레이드도 좀 많은 것 같은데. 좋았어. 첫판 빼고는 다. 그렇지. 또 나왔네 블레이드. 어? 요번에는 뭐야? 아, 요번에는 이상하게 졌는데 바퀴 위치를 좀 바꿔봐야 되나? 자, 요번 판도 승리를 했고요. 스펙이 좀 비슷한데도 괜찮은 것 같은데? 와, 올라가면 꿀이죠? 그렇지. 아, 뭐야? 와, 체력이 이십만이었네. 뭐야? 그렇지. 이렇게 안정적으로 뒤로 넘어갈 수가 있는 볼더 조합이라서. 오, 이건 뭐야? 오, 위험했어. 그렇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그렇지. 사 분 안에 좋았어. 이거 얘도 넘어갈 수 있죠? 그렇지. 볼더, 오, 뭐야? 와, 공중부양을 해버리네. 와, 역시나 로켓들도 잡아낼 수 있는. 와, 그래도 근접 무기 중에서는 요렇게 잡을 수 있는 게 블레이드밖에 없는 상태라서 요렇게 재료를 좀 짜내서 체력 십사만 그리고 공격력을 육만 오천오백까지 올려버렸습니다. 이십이 단계 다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즉시 승급 가능할지 출발. 볼더로 즉시 승급은 처음 도전하는 건데, 와, 그렇지. 요런 식으로 올라타버리면서 두 번째 거를 좀 피할 수가 있다 보니까 좋았어. 요번 판도 그렇지. 요 상대는 이상하게 지금 데미지가 조금씩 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자, 이십만 체력.
그렇지. 그냥 잡아버리네. 역시나 스펙이 짱이죠. 얘도 살짝 올라타버리면서 그렇지. 완전히 막 두 동강을 내버리는구만. 그렇지. 요번 판도 잡아버리면서 십이만짜리도 딱 빙글빙글 돌아버리면 끝나죠. 그렇지. 요번에는 사뿐하게 즉시 승급으로 성공을 했습니다. 역시나 탄소 조합에서도 요런식으로 블레이드가 잘 먹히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전설 상자도 뜬 것 같으니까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즉시 승급을 통해서 이십삼 단계까지 넘어왔습니다. 사 단까지 풀리는데 별 하나 먹고 전설 상자, 전설 블레이드 나오면 대박이죠. 볼더 보너스 붙어 있으면 완전히 대박일 텐데 전기도 필요 없고. 자, 전설 블레이드. 아, 뭐야. 아, 서퍼가 전설로 나왔는데, 아, 이성에다가 슬롯이 하나라서. 하지만 오늘은 블레이드 찍어야지. 와, 공상자 좋아서 칠천짜리까지 등장을 해버리면서 일단 스펙을 한층 더 올렸더니 지금 이십이 단계를 너무 쉽게 깼기 때문에 요번에 이십삼 단계도 논스톱으로 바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출발. 조합 자체는 잘 돼 있는 것 같은데 체력이 이십만이죠? 빨리 돌리면 이긴다. 빨리 돌리면. 아, 뭐야. 아, 체력이 너무 높네. 와. 아, 얘는 공이 십만인데 빨리 붙으니까 그냥 끝나버리죠. 좋았어. 얘도 넘어가면은 그렇지. 와, 스펙 비슷했는데 뒤로 넘어가다 보니까 요번에 못 넘어갔는데 올라타서 그렇지. 괜찮은데? 어, 즉시 승급 될 수도 있겠는데. 자, 얘는 공이 별로죠? 좋아. 먼저 붙으면 이게 그렇지. 와, 역시 블레이드 상대로는 스펙을 많이 올려놨다 보니까 올라타서 그렇지. 좋아. 더블 로켓이면 백 퍼센트 졌을 텐데. 꾹꾹 까까 일로 와봐. 꾹꾹 까까 까까. 좋았어. 와, 즉시 승급 될 수 있겠는데? 좋아. 요번에 올라타면 끝. 올라타면 끝. 와, 멋지다. 더블 로켓도 잡을 수 있는 바로 그 멋진 블레이드가 되겠습니다. 그렇지. 올라타버릴 수가 있다 보니까 역시 바퀴는 큰 게 좋죠. 그렇지. 아, 아. 체력 왜 이렇게 높아? 얘도 올라타버리면서 돌려버리면은 그렇지. 와, 괜찮네. 와, 이게 지금 차체 자체가 골드 부품이라서 체력이 낮은 건데, 와, 그런데도 이 정도 승률이면 그렇게 나쁘지 않죠? 와, 사 단계에서도 골드 차체가 먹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승률이 약간 떨어지는 것 같긴 한데, 아, 이젠 어렵네. 얘는 뭐야? 길이가 압도적이니까 좋았어. 와, 아쉽게도 일단 구 승으로 종료가 됐습니다. 와, 조금만 더 보강을 해주면은 여기도 왠지 즉시 승급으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블레이드로 마지막 단계 즉시 승급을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상자를 한번 더 까보겠습니다. 더블 로켓은 요번에 쓰지 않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이아몬드. 차체가, 오, 와, 블레이드가 나오긴 나왔는데, 아, 지금 기존 거에 강화를 좀 많이 해놨는데 사성 블레이드면 괜찮죠? 바퀴 세 개까지 나왔고, 와, 이제는 잘 나오네. 오?
잠깐만, 와, 요걸로 교체해서 싸우면은 체력이 많이 보강이 될 것 같은데, 야, 확실히 사 단계 정도 와서 상자를 까게 되면은 확실히 좋은 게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 삼, 사성으로 나오기 때문에 블레이드도 이미 충원이 됐고요. 슈퍼로 조금만 더 좋은 게 떠주면 좋을 것 같은데, 스티키도 사성, 삼성, 클래식, 볼더 플러스 된 것만 나와주면은 지금 엄청나게 좋아질 것 같은데, 아, 요거는 별로. 거기다 파워업 도구 상자가 나와버렸습니다. 장비를 약간 교체를 하고 강화를 더 해줘서 체력을 이십만을 넘겨버렸고, 거기다가 공격력은 팔만 사천까지 올라왔고요. 스펙을 올려서 다 압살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요번에 깔끔하게 올라가면 좋을 텐데, 저번 영상에서는 프레스티지 이십사 단계로 올라갈 때 일반 승급으로 올라갔었는데, 요번에 만약에 즉시 승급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거의 최초가 될 것 같고요. 그렇지. 세 번째 판도 사뿐하게 이기고 요번 판도 두 번만 돌려주면 끝나죠. 체력을 이십만을 넘기는 유저가 별로 없기 때문에 두 번 돌리고 세 번 돌리고 좋았어요. 하단 부스터라서 안 좋은 점이라면은 상대방 차체를 뛰어넘을 수가 없기는 한데, 그래도 딱 붙어서 똑같이 데미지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 스펙이 약간 좀 앞서야지 가능한 조합이라서 역시나 볼더 상단 조합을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단 조합은 약간 스펙이 조금 더 이렇게 우월해야지 이길 수가 있기 때문에 요 판도 그렇지. 순조롭게 십 승까지 달성을 했습니다. 요번에도 딱 붙어버리면 끝나죠? 그렇지. 와, 체력이 이십칠만이었는데도 이게 워낙 빨리 붙어버리다 보니까, 그렇지. 요번에도 약간 불안정했는데, 자, 마지막 판이죠? 딱 붙어버려서 돌려버리면은 그렇지. 한 판 더 남았나? 마지막이네. 오, 귀여운데? 그렇지. 때려봐. 데미지 귀여워 죽겠네. 그렇지. 드디어 마지막 단계로 즉시 승급으로 넘어왔습니다. 와, 깔끔하게 이십사 단계를 즉시 승급으로 넘어와 버렸습니다. 이게 바로 길이니까 다시 한 번 더 요렇게 최종 단계 이십사 단계로 넘어와 버렸고요. 화살 하나 딱 골라준 다음에 슈퍼 상자도 한번 까보겠습니다. 여기는 어차피 이제 프레스티지이기 때문에 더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자, 그래도 상자를 이렇게 좀 까서 사성으로 일단 교체를 좀 해줬고요. 그러면 와, 뭐야? 우와, 이게 뭐죠? 프레스티지 십 상대가 등장을 했습니다. 거기다 사 단도 있고 프레스티지가 이제 슬슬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은데, 와, 여기에서 프레스티지 한번 눌러보면은 또 뭐가 다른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은 고래 차체는 이미 받았기 때문에 없어진 것 같은데, 추가로 또 보게 되면은 배지가 이로 변경이 되고 스티커는 똑같고 보상을 또 추가로 받으면서 스킬 세 개를 받네. 요거는 굉장히 좋죠. 추가 차체가 지금 나오지가 않는데 요거는 또 직접 넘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블레이드를 활용을 해서도 이렇게 로켓들을 다 제압을 하고 이십사 단계까지 올 수 있었고요. 그러면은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